자, 이번에 한번 둘러볼 제품은 코베아의 이글 스토브입니다. 남들로 어, 이만 원대에 구할 수 있는, 어, 뭐 소형 경량 가스 스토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판매 가격은 한 이만, 어, 이만 원대네요. 이만 원, 이만 원, 뭐 이만 육백 원, 이만 천 원. 그러니까 진짜, 어, 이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는, 어, 배송비도 무료네. 이건 또 배송비 무료. 진짜 이만 원에 살 수 있는 남들로, 어, 가성비 또 소형 스토브입니다. 자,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이소가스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직결 방식입니다. 별도 연결 호스 없이 바로 이소가스에 지금 사진에 보는 것 같이 연결하는 방식이고요. 음, 이 제품 딱 받아보면, 아, 좀, 음, 작게 잘 만들어졌다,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여기 세부 정보가 없는데, 아, 보시면 요런, 어, 주머니에, 예, 이런 작은 주머니에 휴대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빼보면 뭐 엄청 작은 초소형 아닙니다. 그냥 가격을 생각한다면 나쁘지 않아요. 또 너무 작은 거는 휴대성도 좋게 하지만 또 내구성 면에서 우려가 되지만, 이런 것은 전체적으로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, 예, 딱 보면, 그다음 또 사용해보면, 예, 느껴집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위에 이게 이 받침대가 평상시 이렇게 접혀 있어요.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펼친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펼칩니다. 이렇게 펼쳐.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받침대 고정이 끝났습니다. 그 다음 옆에 이렇게 배부 조절 노브가 있고요. 아, 안타까운 거는 뭐 아쉽다. 뭐 결국은 뭐 이 점화 장치가 없다는 거, 어, 라이터라든가 파이어 스틸로 점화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뭐 특징이 있죠. 단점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요건 없는 모델입니다. 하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뭐 점화 장치 없는 것 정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접을 때 좀 특이한 거는 요걸 들어서 꺾어줍니다. 네, 들어서 꺾어줘요. 바로 이 쉽게, 예, 흔들리지 않습니다만 요걸, 어, 접어줄 때는 위로 들어 올려서, 예, 이렇게 접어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남들은 이만 원대 구할 수 있는, 어, 가성비, 예, 가스 스토브. 그래서 이런 것들 생존 배낭 같은 것들, 예, 그런 거에 넣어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생존 배낭 이천이십 년 버전에는 가스 스토브를, 어, 넣어놨었죠. 어, 거기에 들어갈 만한 남들 가성비, 하지만 가격이 크게 부담이 없는 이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가스 스토브를 찾아봤는데, 예, 대표적인 게 바로 요거 코베아의, 어, 어, 뭐죠? 이글, 예, 이글 스토브 또는 뭐 스노우라인의, 어, 또 경량 스토브가 또 있습니다. 그런 것들 그리고 이만 원대 구할 수 있는 남들로 휴대성도 괜찮고 무게의 부담도 별로 없는 그런 스토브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어, 비상용으로 집안에서 챙겨도 좋고요. 그 다음 생존 배낭에 챙겨놨다가 뭐, 뭐 집안에서 갑자기 어, 가스가 뭐 끊어졌다거나 어, 뭐 그런 어떤 비상 상황에 예, 꺼내 쓸 수 있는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일상 재난 대응 용품으로도 뭐 비추해도 나쁘지 않은 그 정도의 가격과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제가 구매해서 사용해 봤고, 그다음 충분히 여러분들 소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둘러봤습니다. 자, 오늘 어, 코베아 이글스토브 한번 둘러보기, 이 제품 나쁘지 않습니다.